난로 쬐냐? 뭐 입김 나오는 거 봐, 추워서.
안녕하세요, 김가네입니다. 오늘은 두부전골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구운 김. 김은 구워야 돼. 아, 김이 너무 구수한데?
감자.
어우, 너무 고소해. 엄청 맛있네.
두부 하나에 벌써 밥 다 먹었는데 이거 어떡하지? 아, 너무 맛있다 이거. 이번에는 두부를 으깨서 한번 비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은 In My Mouth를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조금 부끄럽지만 오늘의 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 my mouth.
대체 내가 널 어디까지 참아줘야 되는 거니? 어디까지 봐줘야 되냐고 너!
<laughs> 아빠도 한번 해볼래? <laughs> 아, 사실 반찬 이것만 있으면 돼. 김이, 아, 진짜 이게 사 먹는 거랑은 비교가 안 되네.
리얼 사운드.
밥 좀 조금 더 주세요. 왜 이렇게 맛있냐?
간이 딱 좋아. 이거 짜지도 않고.
아주 뽀들뽀들뽀들한데 입맛에 짝짝짝 붙어. 밥을 한번 비벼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진짜.
이거를 탁 이렇게 해갖고 김 싸 먹어야지.
고사리를 딱 얹어야 되는 거야, 이게. 그릇이 좀 미끄러운데.
내가 김치 하나 집어줄게.
이거 아니야.
맛있는 거. 여기 원래 이파리가 맛있어. 이렇게. 이파리.
입안에서 씻기 전에 그냥 꿀떡꿀떡 넘어가. 이 두부가 부드러워갖고. 한 번만 더 얹어봐라, 김치. 아이고, 고맙다. 아, 쳐다보지 말고. 너무. 고사리 아주.
아, 오늘 두부전골 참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주 입에다 살살 녹는 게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다음엔 더 맛있는 걸로 찾아뵐게요. 안녕.